짠! 여러분, 오늘은 크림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요 바로틱 12 데일리 크림이거든요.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생긴 패키지고, 그리고 펌핑 타입이다 보니까 되게 청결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느낌이 드네요. 제형 자체는 되게 요즘 쓰기 좋은 되게 촉촉한 수분크림. 무겁지도 그렇다고 또 너무 가벼우면 약간 날아가는 느낌이 드는 크림 있잖아요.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되게 촉촉하게 그리고 수분감 있게 발리는 것 같아요. 발랐을 때 뭔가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제형 아시죠? 그런 느낌입니다. 이 제품은 색소 침착, 다크서클, 기미 잡티, 어두운 피부 이런 좀 색소 관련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크림이에요. 원래 색소를 담당하는 크림 같은 경우는 되게 비타민 계열이 많고 그리고 좀 뭐랄까 좀 자극적이달까? 그런 느낌이 드는 크림들이 더러 있는데 제가 한번 성분을 볼게요. 성분에 목이버섯, 흰 목이버섯 추출물, 녹차 추출물, 레몬 추출물 이런 것들이 들어있네요. 들어있는데 이게 제형 자체가 미백크림이 좀 건조할 때가 있는데 그런 건조함을 좀 보완을 해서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. 피부에 한번 올려볼게요. 되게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크림 바르면 무거워서 화장 막 뜨시는 분들 있으시죠? 제가 요새 트러블 때문에 좀 시카라인 같은 거를 썼었는데 지금은 트러블이 어느 정도 가라앉고 이런 색소 침착들 좀 관리에 들어가고 있거든요. 기초를 저는 그때그때 좀 피부 상태에 맞춰서 개선될 때까지 바꿔서 사용하는 편인데 이거는 미백 라인이라 해서 지금 제가 딱 사용하기 좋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. 되게 흡수도 빠르고 보이시죠? 쫀득쫀득. 근데 또 무겁지는 않아요. 무겁지는 않고 이렇게 촉촉하게 올라가는 느낌의 크림입니다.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기도 좋고 저녁에는 또 듬뿍 올리면 저희 슬리핑 팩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바로틱 12 크림 기억해주세요, 여러분. 바로틱 12 크림 정말 미백 관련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보습까지 함께 케어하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